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뭐예요? 어떻게 오셨어요?
오늘 뭐 어디 가신다 그래가지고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?
아, 오늘 저 <clears throat> 좀 이따 오후에 오디션 있어가지고 좀 발성 연습하려고 산 좀 등산해 보려고요.
아, 네.
스트레칭 좀 하고 몸도 풀어야 이제 목도 잘 나온다고 하거든요.
근데 연습을 산에서 하세요?
네네. 예. <laughs> 산에 가서 해요. 왜요? 산에서 하면 안 돼요? <laughs> 아, 근데 그 연습 전에 대본도 갖고 왔는데요.
네.
오늘 오디션 보는 거.
네.
볼펜이랑 이런 거 다 놓고 와가지고 문구점 가려고요.
어, 문구점?
네. 아, 여기 모닝글로리 문구점인데. 모닝글로리, 추억의 모닝글로리 다 아시죠? 그럼 건널게요. 건넙시다.
네.
너무 오랜만에 와서. 뭘 사야 되나? 이런 거 근데 이쁘다. 모나미.
디자인으로 고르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이쁜 볼펜으로 쓰면은 <laughs> 기분이 좋으니까. 이런 거 조금 괜찮지 않니? 아니? 이 색깔이 너무 이쁘다.
그냥 예쁜 거 사고 싶은 거 아니에요?
아니, 예쁜 게 끌려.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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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이뻐요?
넷 중에서? 음,
나랑 좀 잘 어울리는 색으로 골라주세요.
어, 자주 가는 산이 있어요?
사실 나 산에 자주 안 가는데
처음 가시는 거 아니에요?
사실 안산 처음. 근데 사실 북한산 백운봉 등산했었어요. 강화도 마니산도.
대단하시네요.
좋아.
까마귀가 우는데요?
까마귀? 아, 내가 와가지고. 비타민 D 섭취 필요한 거 알죠?
아, 그래요? 평소에 햇빛 자주 보세요?
자주 봐요, 보기는. 근데 약간 이렇게 가리는 습관이 있어. 찾아.
선크림 바르면 되잖아요.
아, 선크림 발랐는데 그래도 이게 햇빛이 조금 그래. 날씨가.
별도인데요?
<laughs> 그래. 그래서 스트레칭 안 했지.
네.
스트레칭 하고 원래 올라가야 돼, 등산은. 씻고. 아, 맞아. 몸에 힘을 이렇게 풀고.
저희 지금 몇 분 걸었죠?
5분이요. 5분밖에 안 걸었는데 왜 이렇게 힘들까?
네.
왜 이렇게 힘들지? 근데 지금 초입이어가지고 이제는 점점 더 올라갈 거기 때문에 잠깐 멈춘 거야. 네.
아,
잠깐 멈춘 거예요. 저 원래 체력 좋아요. 근데 중요한 건 물을 안 가져왔어요. 아니, 등산의 기본 중에 기본이 물인데 지금 <clears throat> 물을 안 가져오면 어떡합니까? 근데 발성 연습을 하기 전에 약간 호흡을 다지려고 지금 준비 중인 거예요. 그래서
아,
그러니까 호흡을 어쨌든 주려고 한다. 근데 여기서 지금 제가 생각한 그 호흡이 있는데 해도 돼요?
네.
해볼까? 그 개 호흡 아세요?
개호흡이요?
네네네.
<laughs> 귀멸의 칼날이에요?
그냥 말 그대로 개 호흡처럼 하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<laughs> 제가 지금 아무것도 안 먹어서 어지러워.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어쨌든
무대 같았어요. <laughs>
좀 무대 좀 좋아해요. <laughs> 봄이다, 진짜 봄. 좀 힘드네요.
근데 대본 연습은 언제예요?
아, 대본 연습 어디 앉아서 해야죠. 서서 못해요. 좀 도와주셔야 돼요, 다영스가.
알겠어요.
사장님. 아, 목 풀어야 되는데. 이런 데서 발성 연습하기 되게 좋다.
지금 되게 도인 같아요.
너무 올블랙이라?
아니, 지금 머리랑 <laughs> 차림새랑 이제 가방까지 그렇게 매니까.
이게?
네?
길 아니겠지?
이게 길이에요?
아, 이거는 길이 아닌가 봐요. 저는 인원산만 다녀가지고.
아,
아, 근데 여기는 정말 아니네. 여기 나무 봐. 나무 너무 예쁘다.
또 쉬었다 가시게요?
안 돼, 안 돼. 가야 돼, 가야 돼.
아,
안 그러면 저희 도착을 못 해요.
아, 네네네. 시간은 칼 같으시네요.
그럼요. 저 오늘 스케줄이 있잖아요. <laughs> 겨우 하나 있는 스케줄 있거든요.
아,
어떻게 정말 정말 운 좋게 된 이런 산의 정상 같은 경우에는 저는 좀 12시 전에 도착하는 걸 선호하는 편이라서 원래 지금 이미 정상에 도착했어야 되거든요.
아, 아, 제가 늦었군요.
지금 좀 늦었어요.
아,
그래서 헉, 여기서 보는 이 모습도 되게 너무 예쁘다. 우리는 요리로 올라가야 돼, 요리로.
아, 네.
이 길을 못 봤네. 우리 이 길을 왜 못 봤지?
그러게요.
이제 다시 시작해볼까요?
네.
연습 빨리 해야 되는데, 대본 연습. 벌써 힘든데. 자동으로 이제 호흡이 지금 먹혀지고 있는 중.
이게요?
아까 제가 말한 그 개헤엄.
아,
이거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비슷하게 나오지 않아요?
<laughs> 네. 숨이 차서 개처럼 호흡하고 있긴 해요.
네. 개처럼 입이 벌어지고 혀가 나올 것 같이.
네.
<laughs> 큰일 났다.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고요. 12시 5분 전. 괜찮아요. 이 정도는 괜찮아요. 마음의 여유를 좀 가지면은 괜찮아요.
네. 어,
조급해 할수록 돌아가라.
돌아오긴 했어요.
너무 돌아왔어요. 다영아.
좀 울림이 생긴 것 같긴 해요. 아닌가?
그게 성공한 거예요. 다시 잘 봐.
그럼 정상까지 안 가도 되지 않아요?
그래도 산스장까진 가야죠. 약수터.
드디어.
아, 살 것 같아. 아, 나도 다 먹었어. 산스장.
여기가요?
아, 아닌가? 너무 힘들어.
이게 발성 연습에 도움이 돼요?
이 정도면 된 것 같아. 아, 제가 말한 발성 연습 그거거든요. 플랭크 자세를 해야 돼요.
네네.
아, 잠깐만. 너무 힘든데. 만료된 여권으로 무슨 두바이를 가. 만료된 여권으로 무슨 두바이를 가. 어? 어때요? 만료된 여권으로 무슨 두바이를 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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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느낌. 작가님, 혹시 다음 전시 일정이 어떻게 되나요? 아, 제가 작년엔 거의 전시 작업만 해가지고 새로 작업한 게 따로 없어요. 탈피를 못하면 어떻게 되는데요? 아, 죽을 수도 있다고요? 난 술 먹을 때 중국 음식이 제일 편하던데? 그 얘기가 아니잖아. 그 얘기가 아니잖아. 그래서 너는 앞으로 어떻게 할 거야? 잠자기가 좋은 곳이었네.
뭐 하시는 거예요?
대화하는 형식인데 지금 상대방이 없으니까.
시간이 좀, 그쵸?
시간 많이 오버됐어요. 지금 1시 40분이에요.
아, 빨리 가야겠네.
좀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.
네네네네.
밥을 못 먹고 오디션을 보러 가게 <laughs> 생겼는데요?
너무 끔찍한 소리 하지 마세요.
정말 끔찍한 소리입니다.
네네네네. 일단 갑시다.
얼른 갑시다. 빨리 먹어야 돼. 힘들어.
빨리 먹어야 돼요. 제육 나왔어요. 제육부터 먹어요.
먹어야겠다. 근데 밥이 왜 이렇게 맛있어?
그쵸?
너무 맛있는데?
맛집이네.
완전 맛집이네.
그래서 너무 고생했나?
너무 빈속이었어. 맑은 공기랑 다 해가지고 난 좋았어, 좋아.
아, 뭔가 자연 풍경이 도움이 되는데?
응. 그런 것 같아. 자연 풍경이 정신 수련에 좀 도움이 됐고 한 30분에서 한 1시간 정도 올랐을 때였나? 갑자기 피디님, 다영 피디님이 주저앉는 거예요.
재밌죠?
현기증이 너무 나서 못 움직이겠다는 거예요. 저혈압이시래요. 근데 저희가 물을 안 가지고 와가지고 이거밖에 없었어요.
맞아, 제로 당 충전이 전혀 안 돼.
<laughs> 전혀 당 충전이 안 돼요. 왜냐면 제로거든요. 이걸 먹어도 충전이 안 되시는 거예요. 다행히 OS 2개를 먹고 MSG 하나를 먹고 살아나셨어요. 그러다가 어쨌든 힘나서 다시 이동하고 있는데 갑자기 제 앞에서 사라지셨어요. 알고 보니까 미끄러지신 거예요. 거기 깔렸어요.
근데 정말 산을 잘 타시더라고요. 안 믿었거든요, 처음에.
아, 저요?
네. 진짜 오디션 보러 가서 손 바들바들 떠는 거 아니에요?
에이, 아니야.
이 오디션을 보러 다니는 게 유명해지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으신가요?
배우를 정말로 진짜 하고 있는데 조금 더 저를 알리고 싶어서 다양한 분야를 도전해보고 싶어요.
응. 응. 네. 아.
그러면은 조금 저를 알릴 수 있지 않을까요?
음. 음. 그쵸. 배우보다 더 적성에 맞는 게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아, 맞아.
옷 갈아입었네요?
아, 네, 저 오디션 지금 보러 와가지고 그 오디션 대본.
아까 산에서 <laughs> 연습했던 거?
네.
그 대본이죠?
<laughs> 맞아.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.
아,
네. 근데 저 조금 떨리거든요.
대사는 다 외웠어요?
아, 대사요?
응.
외운 것 같아요.
아,
외운 것 같아요라고 말하면 안 되는데. 아, 이게 자꾸.
응.
아, 왜 이럴까요? 자꾸 막.
긴장돼요?
약간, 살짝. 한 만큼 하고 와야죠.
음.
잘 보고 올게요. 4시여가지고.
네. 잘 보고 오세요.
갔다 올게요.
응.